자, 여러분 어릴 때 부모님하고 한번 여행 간 경험이 있나요? 어, 여행 가면 난 재미도 없더라고. 맨날 바다에 가. 바다에 가서 성현아 저건 뭐고 저건 뭐다 그러면 하나도 재미없어. 저거는 무슨 왕릉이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진짜 재미가 없단 말이야. 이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정희 씨. 제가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싫어하는 시인인데 왜 그러냐면 따라합시다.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다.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이해되세요? 너무 여자적, 그냥 여성적 시를 쓰시기 때문에 제가 여자로 변신하지 않으면 솔직히 이해가 안 됐던 시입니다. 근데 이제 마흔일곱 살 되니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시 한번 읽고 내용을 한번 파악해 봅시다. 율포의 기억 문정희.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소금기 많은 푸른 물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바다가 뿌리 뽑혀 밀려나간 후 꿈틀거리는 검은 뻘밭 때문이었다. 뻘밭의 위험을 무릅쓰고 퍼덕이는 것들, 숨쉬고 사는 것들의 힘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다. 먹이를 건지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왜 무릎을 꿇는 것일까? 깊게 허리를 굽혀야만 할까? 생명이 사는 곳은 왜 저토록 쓸쓸한 맨살일까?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저 무해한 해조음을 들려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물 위에 집을 짓는 새들과 각혈하듯 노를 내뿜는 폭우를 배경으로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먹이를 건지는 슬프고 경건한 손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지극히 개인적인 시고요. 제가 한번 연기를 해야죠. 엄마랑 연기해. 엄마가 응, 일로 와라. 어, 어렸을 때 그러니까 나는 이거 바다 보고 와 바다 멋있다, 와 갈매기다, 깍깍 갈매기 깍깍 아닌가 끼룩끼룩인가 어제 이렇게 보고 이거를 성인 돼서 생각해보니까 따라합시다. 아, 사는 것은 연속적인 고난을 이겨내는 거구나.
아, 사는 건 연속적인 고난을 이겨내는
아, 엄마가 옛날에 그 바닷가에 데려간 게 바다 보라고 한 게 아니었구나. 어, 그러면서 다시 기억을 재조립해보니까 뭐냐, 그 바다에서 잘 봐. 응. 육십팔 살 된, 어, 순유 할머니가 거기서 아이고 이 조개를 빨리 캐야지, 이거 애들 대학을 보내는데. 자, 너가 조개야, 조개. 조개 입장에서는 이 할머니한테 캐줘야 돼? 아니면 계속 숨어야 돼? 둘의 치열한 대결을 본 거야. 다시 기억을 해보니까 왜? 그럼 봐봐. 너도 왜 조개를 캘라고 그랬어? 살아가려고. 됐죠? 조개도 왜 도망가고 있는 거야? 살아가려고. 이 치열한 생존터를 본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가 어렸을 때 날 바다에 데려간 게 바다 보라고 한 게 아니야. 아, 뻘밭을 보라고 한 거였구나. 그럼 봐봐. 이 시인의 입장에서 보자고. 이 시인이 살아가면서 그러면 돈을 편안하게 비트코인 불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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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았을까? 아니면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면서 돈을 벌었을까? 하나, 둘, 셋.
치열한.
어, 후자겠죠. 그러니까 그걸 느껴본 사람은 이걸 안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돈을 쉽게 번 사람은 돈 가치를 몰라요. 제가 의외로 좀 전 반대거든요. 큰 돈에 강하고 어, 천 원에 벌벌벌벌벌벌 떨어요. 오늘 있었던 일 알려드릴게요. 오늘 있었던 일. 오늘 여러분 오기 전에 어, 집에서 쉐이크밖에 안 먹거든요. 요새 쉐이크 먹었다고 왔어. 근데 수업 전에 오늘 뒤까지 열 시까지 수업 있잖아. 그래서 돈가스를 먹었다고요. 근데 어, 선생님이 안심 돈가스 안 드세요. 그래서 그냥 웃었어. 왜 웃었는지 알아? 천 원 더 비싸 그게. 무려 천 원이나. 그래 안 먹는 것 뿐이야. 그걸 내가 일일이 천 원 더 비싸서 안 먹습니다. 그럴 수는 없잖아. 그죠? 사실 어, 그런 돈은 전 되게 약해요.
근데 이제 학생이 누가 선생님 갑자기 뭐 그럴 리는 없지만 현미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중인데 선생님 목이 마른데 메가커피가 보이네요. 그럼 나 음료수 하나 보낸단 말이야. 선생님 보낸 적 없잖아요. 네가 카톡 보낸 적이 없으니까. 됐어, 이해돼? 어, 또 그런 돈은 이런 나의 정체는 뭘까? 여러분 이제 느낌 이해되시죠? 오케이, 율포의 기억 판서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율포의 기억. 자, 분할을 해보죠. 일 번 따라합시다. 자유시.
자유시.
자유시의 서정시. 아, 얘도 아까 윤동주 간처럼 자유시, 일제강점기부터 쓰인 시를 자유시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개인의 감정을 노래한 걸 서정시라니까 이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내용으로 보니까 일, 행으로 볼게요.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아, 그래서 일, 과거가 나오고요. 나가 나와. 시적 화자가 드러난 시. 아까 윤동주 간에서도 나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나라는 단어가 있으면 시적 화자가 등장하시고 없으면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이거는 수능에서 매우 중요하죠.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는 거예요. 글로. 아, 나네 우리가 있으면 시적 화자가 등장하시구나. 그냥 애들이 많이 틀린 시가 뭐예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저 엄마야 누나 강변 살지. 시적 화자 등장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면 시적 화자는 있어 없어? 있어요. 있으니까 엄마야 누나야 했겠죠. 하지만 뭐야? 등장은 안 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아, 있는 것과 따라합시다. 있는 것과 등장한 건 다르구나를 알 수가 있어.
있는 등장한
이거를 모르면, 짧은 시에서도 이걸 모르면 뭘 몰라? 이 소설이 일 인칭이야 삼 인칭이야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일 인칭도 주관적이고 삼 인칭도 주관적이거든요. 근데 뭐야? 이 전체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시점은 일 인칭 시점일까? 소설에서 삼 인칭 시점일까? 전체의 마음을 다 알아. 그럼 무슨 시점이야? 일 인칭인데 다 알 수는 없죠. 신이 돼야지. 자꾸만 밖에 있어야지 다 알 수 있잖아. 이해돼? 어, 그러니까 구분을 잘해야 되는 거야. 기본! 기본으로 돌아가죠. 우리가 더 베이직으로 돌아가야 돼. 기본 없이 자꾸 쌓아봤자 여러분 실력은 젠가밖에 안 돼요. 어디서 빵 빼면요 바로 무너져 버린단 말이에요. 알겠죠? 오케이. 계속 나를 바다에 데려간 것은 소금기 많은 푸른 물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바다가 뿌리 못 펴 밀려나간 후 꿈틀거리는 뻘밭 때문이었다. 아, 그래서 브이에스가 나왔어. 푸른 물 브이에스. 그 다음 뭐가 나와요? 뻘밭 맞아요?
네.
어, 얘는 아니었다고. 얘는 맞고요. 그럼 지금 뭐야? 따라합시다. 현재, 깨달음.
현재. 깨달음.
얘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깨달은 거지 갔을 때 깨달은 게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으로 지금 깨닫고 있는 거죠. 뻘밭에 위험을 무릅쓰고 퍼덕이는 것들, 숨쉬고 사는 것들의 힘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다. 온갖 생물의 생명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엄마가 나에게 보여주고 싶은 뭐예요? 생명력.
그냥 이 시인 본인의 생각이죠. 아, 과, 과거에 엄마가 미쳤다고 바다 소재 데려갔을 때 이 바다 생명력을 보면 이러고 데려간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냥 개인적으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그때 그 바다에 자연의 넘치는 생명력을 보여주려고 엄마 데려간 거지 푸른물 보라고 데려간 게 아니었구나 깨달은 거야, 인생에서. 이해됩니까? 오케이. 가끔은 미래 깨닫는 게 있어요. 지금 뭐야, 엄마도 이해 안 되고 아빠도 이해 안 되다가 나이 들면 이해가 돼. 나도 어렸을 때 부모님 하나도 이해 안 됐어요. 그 처음에 제가 독립했을 때 어, 목동에서 최초로 독립했었는데 얼마나 행복하던지. 첫날 너무 행복했어. 근데 살다 보니까 내 지금 소원 뭐라고 그랬어 내가. 보면 이럴 때도 공개했잖아. 부모님 모시고 사는 거예요. 부, 반대가 됐지? 어, 부모님하고 살 때는 내가 독립한다 진짜 반드시 독립해서 이것도 집이냐 이것도 집이냐? 제게 버리고 못 사더라고. 어머 그러더만 이것도 집이냐 근데 내 돈으로 못 사더만 그 집을. 지금도 못 사. 어메야 도대체 어떤 노력을 한 거야. 아니 생각해보면 내 나이 때 어, 자식이 학교에도 댕기고 돈도 줘야 되고 용돈도 줘야 되고 맞죠? 한창 꾸미고 싶을 때 어, 생각해보면 아빠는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산 거지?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자, 짝 얼굴 봐. 짝 얼굴. 자, 따라합시다. 부모님한테 잘해라. 나중에 깨닫지 말고. 오케이, 알겠죠? 이해되죠? 어, 자, 잘해! 나중에 깨닫지 말고. 알겠지? 이 새끼들 그냥. 다음 계속 갑니다. 음. 먹이를 건지기. 여기부터 여러분 읽어줘. 시작.
먹이를 건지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왜 무릎을 꺾는 것일까? 깊게 허리를 굽혀야만 할까?
자, 봐봐. 무릎, 허리. 왜 무릎을 꿇어야 되고 허리를 굽혀야 되는지. 왜? 잘 봐. 이, 이 바다에서 돈을 벌려고 돈을 벌어야 살잖아. 아이고 조개가 있네. 아이고 해산물이 있네. 그러려면 뭐예요? 허리도 굽혀야 되고 무릎도 꿇어야 되잖아. 그렇죠? 다른 생명체를 내가 취하기 위해서는 뭐야? 이런 겸손한 자세가 돼야 되는 의미예요. 이해되시면 이 노력이 없이는 봐. 음, 물고기, 어휴, 광어네. 내가 아무것도 안 굽히고 이러고만 있어. 그러면 수정이가 다 가져가잖아. 그지? 근데 뭐야? 어, 그러면서 이 사람이 원한 건 이거야. 미안해 광어야, 너를 가져가야지 우리 딸들 등록금을 댈 수가 있어. 미안해 해삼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야? 이 시어에서는 계속 물음표를 하고 있어. 물음표를 다시 읽어볼게 제가. 먹이를 건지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왜 무릎 꿇는 것일까? 깊게 허리를 굽혀야만 할까? 생명에 사는 것은 왜 저토록 쓸쓸한 맨살일까? 아, 뻘밭을 지금 뭐라고 했냐? 뻘밭을요 맨살이라고 은유법을 쓰면서 일명 삼물음표를 하고 있어요. 왜 무릎을 꿇지? 왜 허리를 굽히지? 왜 뻘밭은 아무 보호막도 없이 맨살이지? 그러니까 물음표 세 개가 있어. 그 답은 뒤에 나오죠. 일찍이 어머니가 나를 바다에 데려간 건 저 무해한 해조음을 들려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아까 거 위에 보면 또 여기 뭐가 나오냐? 아, 엄마가 간 건 해조음. 두 번째 되면서 해조음은 아니라는 거야. 저 철석.
철썩. 또 우리 또 여름 또 준비해야지. 또 이제 오늘 끝나고 또 저기 어 가서 또 수영복, 그치? 이게 맞나 안 맞나 수영복 꼭 학생들, 남학생이나 여학생들 특징 뭐예요? 특히 여학생들, 여학생들 그래 사이즈 어, 좀 짠 거 사이즈 어차피 다이어트 할 거니까. 그럼 내가 맨날 밑에 써놓잖아. 늦었어요 이러면서. 나도 바지가 집에 가면 오십 벌이 넘는데 그 중에 맞는 게 두 벌이에요. 맨날 살 때 뭐예요? 내 허리 지금 삼십이니까 이번 박스에 다이어트하면 이십팔 될 거니까 흠, 이십팔로 사야지. 안 맞아! 평생 안 맞아. 어, 어, 찬미는 안 되고 나보다 덩치가 커서 어, 서준이 집에 꼭 성인대도 놀러와서 바지 맞는 거 다 가지고 가. 어차피 내가 맞을 가능성이 있어 없어? 이십육 도 있더만. 제정신이 아니더만. 옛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이십육이었거든요. 이해돼? 봐봐. 벌써 마음이 또 같아진 거야, 달라진 거야? 달라진 거잖아. 봐봐. 샀어. 근데 뭐야? 어, 근데 뭐야? 갖고 있어. 갖고 있다는 건 뭐야? 언젠간 빼겠지 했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뭐 가능성 뭐예요? 깨달은 거죠. 못 뺀다. 지금 내가 살을 다 빼도 이십육이 안 돼. 뼈 때문에. 안 된다고. 왜 난 자라났어, 안 자라났어? 고이 때 바지도 있다니까. 고이 때? 고이 때 샀는데 택도 안 뗐어. 왜? 그럼 입었다는 거야, 안 입었다는 거야? 안 입었다는 거죠. 살 빼고 입으려고. 그럼 뭐 지금 뭐 키가 어, 키가 컸는데 이 정도인가? 어쨌든 오케이. 깨달음이 있는지. 그래서 해종 때문이 아니었다. 그럼 왜 그런지 보자. 자, 무리에부터 여러분 읽어줘. 무리에 시작.
물 위에 집을 짓는 새들과 각혈하듯 노를 내뿜는 폭우를 배경으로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먹이를 건지는 슬프고 경건한 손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자, 그래서 의인법이 계속 등장을 하면서 여기부터 뭐를 알려주고 있냐? 이 시는 답을 알려주고 있어요. 아니었다 아니었다 나오니까 이제 정답이 나와야 되잖아. 첫 번째, 물이 집을 짓는 새들 위태함을 무릅쓰고 살아가. 아니, 생각해봐. <coughs> 땅에 짓는 게 좋겠어? 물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어?
땅에.
물 위에 집을 지으면 언제 날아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도 살아가고 있어, 새들은. 두 번째, 각혈하듯 노를 내뿜는 폭우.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지만 이면에 아픔과 고통이 도사리는 삶의 터전이에요. 아, 그래서 얘는 폭우는 삶의 터전인데 표면과 이면이 다르죠. 표면적으로는 아름다워. 이면적으로는 치열해요. 왜? 삶과 죽음이 공존하잖아요. 왜? 채민이 지금 채민 할아버지가 지금 뭐예요? 아유, 우리 손주들 먹여야 돼. 그러고 뭐야? 조개마을 다 털어가면 그 조개는 사망한 거잖아. 그쵸? 근데 봐봐, 반대로 할게. 채민 할아버지가 광어나 우럭 잡으려고 했는데 걔네 다 도망갔어. 그럼 뭐야? 너는 망한 거야. 그쵸? 쫄쫄 굶어야 돼. 그치? 그냥 치열한 삶의 터전이죠. 봐봐, 살아갈 때는 치열한 삶의 터전인데 우리가 서울에서 놀러 갔다 생각해봐. 서준이랑 나랑. 그럼 우리한테는 삶의 터전이야? 어, 너무 아름답다 이럴 거 아니에요.
맞죠? 이해되십니까? 어, 여기서 계속 살고 싶다. 너희가 생각해봐. 여기가 마라도야. 마라도 너희는 완전 원주민이요. 맨날 고생하고 수영해서 오늘, 오늘 한 천이백육십 원 벌었어. 예를 들어서. 됐지? 근데 우리가 놀라서 어, 여기 평생 살고 싶다. 너무 아름답다. 어, 띠꺼워 안 띠꺼워? 하나 둘 셋. 겁나 띠껍죠? <laughs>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이해돼? 어, 겁나 띠꺼운 상황이죠. 지금 그 상황 고고 고고. 자, 그래서 각혈한다. 노를 내품는 폭우를 배경으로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성자처럼 밑에서 읽어줘. 시작.
뻘밭에서 노동하는 이들을 숭고하게 여김.
아, 성자처럼이라고 직유법을 쓰면서 노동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 정말 본인이 원하는 일을 계속 해 나가는 일, 그거 자체가 뭐예요? 성자 같은 일이에요. 한 일을 저는 십 년 이상 한 사람을요, 장인 고수라고 부르거든요. 이건 제 개인적 주관이에요. 근데 제 스스로한테도 토닥토닥 하는 거야. 어느새 눈을 떠보니 마흔일곱 살이 됐고 어느새 눈을 떠보니 교육원만 이십 년 넘게 했어. 그러니까 이건 뭐 장인 곱하기 장인이잖아. 어, 눈빛이 지금 은퇴하실 때 된 거 아니야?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십 년만 넘어도 맛집이라고 그러잖아. 그지? 이해돼? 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육 개월 됐는데 맛집이래. 무슨 맛집이야? 화학주문을 겁나 때려놓겠지. 안 그래요? 야, 어, 어, 선생님 저거 뭐예요? 저 노포 사십팔 년 됐대요. 그럼 거기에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그지? 맛이 좋거나 싸거나. 안 그러면 사십팔 년간 있게. 어, 지금 눈빛, 어, 지금, 어, 신호 보냈어. 순이가 선생님 경제를 모르시는군요. 건물주라 그래요. 어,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건물주면, 그치? 건물주면, 그죠? 그것도 뭔가 이유잖아. 따라합시다. 이유.
이유.
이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 그래서 이거 성자처럼, 성자처럼 하면서 봅시다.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먹이를 건지는 슬프고 경건한 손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슬프고부터 다시 한번 읽어줘요. 시작.
슬프고 경건한 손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역설법을 쓰고 있습니다. 어, 슬프다. 경건하다. 완전 색채가 다르잖아, 두 개가. 얘는 슬픈 거, 경건한 건 좋은 거잖아, 그치?
네.
이 그거 뭐야? 이 문어, 오징어 이걸 잡는 손을 어떻게, 노동의 손을 어떻게 봤어? 슬프고 경건한. 그래서 뭐 역설법으로 노동의 힘겨움과 숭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오른쪽 보충자료 볼게요. 거무스름하고 미끈미끈한 개혁이 많은 갯벌을 이르는 말이다. 원칙적으로는 뻘밭이 아니라 벌밭 또는 펄밭을 쓰는 건데, 갯벌은 밀물 때는 물에 잠기고 썰물 때는 물 밖으로 드러나 모래 점토질의 평탄한 땅이다. 펄 갯벌, 혼성 갯벌 뭐 등등이 있대. 근데 이거는 지금 뭐 요 아까 잠깐 위로 갈게. 삼행 밑에 바다가 뿌리 뽑혀 밀려나가는 거 보이죠? 그 밑에 해설 좀 읽어줘. 시작.
썰.
어, 그래서 쓸데없는 문제 내는 선생님 뭘로 내냐면, 이 작품은 썰물 때의 모습을 보여준다, 밀물 때의 모습을 보여준다거든요. 썰물 때 모습이요. 썰물 때 싹 바다가 뭐야, 싹 가져간다면 뭐야, 뭔가 보이잖아. 이해되셨죠? 밀물 때 있으면 죽어요, 사람. 알겠습니까? 오케이. 뒷장 넘겨볼게요. 자, 시상 넘겨봅시다. 어떤 순서가 나오는지. 아, 경험 다음에 성찰, 깨달음이구나. 관찰, 오른쪽 읽어주세요. 시작.
바다에서 온갖 생명체들이 꿈틀거리는 뻘밭을 봄.
얘는 과거예요. 그 다음 사색 성찰 시작.
뻘밭의 생명체들과 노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 의문을 던지고 삶의 의미를 성찰함.
아, 그 다음에 생존의 공간, 논의 공간으로 뻘밭의 처절함과 숭고함을 깨닫는다. 내가 경험한 공간은 과거의 공간입니다. 생각만 현재하고 있는 거예요. 뻘밭에 대한 화자 의문과 사색. 사람들이 왜 무릎 꿇고 허리를 굽히나. 노동의 힘겨움, 먹거리가 되어준 생명체줄에 대해 겸허한 자세. 고마워 문어야, 너, 너 생명 때문에 우리 조카들을 먹이네. 이럴 수가 있는 거잖아. 그지? 쓸쓸한 맨살이다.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뻘밭의 척박함, 생존을 위한 생명체들의 사투와 인간의 힘겨운 노동이 공존하는 뻘밭에서 화자가 느낀 인상의 제약적
비단 여러분, 문학은 개인적 체험도 되지만 우리의 체험도 돼요. 우리도 지금 홍익여고 경성고라는 뻘밭에서 치열한, 치열한 사투라는 걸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예요. 왜? 옆에 누군가 친구는 그냥 거기 앉아있고 누군가 거기서 도시락 까먹으면서 얘들아 그렇게 너무 노력하지 마. 뭐 될 대로 되겠지 이러고 있고, 어떤 애는 치열하게 와 쟤는 뭐야 진짜 미쳤나봐 이 정도로. 그게 정상이거든요 사실. 어 저렇게 뭐 치열하게 저 집 가난한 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이런 애도 있고. 제일 재수없는 애가 뭐예요? 어, 했는데 어, 너 많이 잡았냐? 뒤에 수북한데 어떻게 어떻게 한 마리도 못 잡았어. 결국 발표할 때 보면 오백팔십 마리 거의 거덜내. 이런 애도 있잖아. 시험 보고 어, 나 어떻게 이번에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그 다음에 시험 본 다음에 울고 있어. 야 울지 마. 그래서 너 몇 개 틀렸냐? 난 네 개 틀렸어. 몇 개 틀렸냐? 두 개. 그러면 씨발. 더 심한 거 뭐야? 전 과목 두 개. 난 한 과목 네 개인데. 그런 친구 있거든요. 진짜 재수없게. 그쵸? 그 재수없는 사람이 우리 형이었어. 다음 한번. 또 가족 중에 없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 맨날 비교돼. 내가 제일 짜증난 게 뭔지 알아, 승희야? 나도 전교 일 등 할 때 우리 형도 전교 일 등 했는데 어, 우리 형만 전교 일 등이야. 이거 뭐지? 그지? 그지? 가족 중에 어 힘들어. 자, 난 연년생이다 손. 어, 어 연년생이야? 언니? 동생? 동생? 동생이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고 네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다. 알겠지? 내가 긍정의 메시지 하나 줄게. 자, 자 여기 첫째다 손 들어. 첫째, 첫째, 첫째. 보통 첫째가 잘하더만. 둘째다 손, 둘째. 너, 너 몇째요?
외동.
외동? 아, 그거 첫째잖아. 너 몇째요?
외동.
외동 첫째잖아. 다시 손 들어. 첫째 손. 첫째. 어, 너 하나만 알면 돼. 내 이십일 년상 지론상으로 첫째가 더 잘하더만. 어, 하지만 전 몇째요? 둘째. 어, 또 둘째 했으면. 둘째는 나 뭐라고 했는지 알아? 둘째. 둘째 노력해야 된다. 어, 무슨 얘기죠? 어, 첫째가 잘해 보통. 근데 둘째는 뭐야? 노력해야 돼. 됐죠? 이해됐죠? 됐어요. 여러분 첫째니까 못하면 다 여러분 몇 점이야. 오케이, 노력 좀 하라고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 다음 노동의 의미 한번 읽어줍시다. 노동의 의미. 성자처럼 뻘밭에 고개를 숙이고 읽어줘. 시작.
노동은 성스러운 행위.
아, 그래서 성자처럼이라고 썼구나. 성자가 뭔지 알죠?
뭐 신부님 등등, 목사님 등등등. 슬프고 경건한 손 읽어줘요. 시작.
노동은 힘겹지만 동시에 경건한 행위임.
그렇죠. 노동은 힘겨워. 근데 동시에 경건한 행위죠. 왜? 누군가를 그 돈으로 살리니까. 그리고 뭐야? 봐, 사람 웃긴 존재야. 봐. 다른 생명체를 먹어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잖아. 미나리. 자, 너희 미나리라 생각해봐. 어, 내가 채비 미나리 잡아서 맛있다. 너 죽었어, 살았어 지금? 죽으면서 내가 살잖아. 어, 죽으면서 산다? 역설법이네. 이해되셨죠? 이 시는 역설법이 강조된 시니까 꼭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 오케이, 학원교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원교재 넘어가서 내용을 볼 필요가 없고요. 자, 한 장만 넘기면 오십칠 페이지라고 모양새가 있거든요. 맞습니까?
네.
오십칠 페이지. 어, 요 모양, 이 모양만 한번 지금 뭐 눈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한 장만 넘겨보세요. 한 장 넘기면 본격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거 십 번까지 서술형은 안 푸셔도 됩니다.
네.
십 번까지 풀어주시기 바랄게요. 이따 볼게요.